초반에 너무 딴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만만한 팀이 아니야. 비교하는 팀이야.
형님이, 형님이 정신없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투바운드 불었군요. 아웃!
아니 어제 사람들이 없으니까 하라고 막 그래가지고.
어제 동호회족을 늦게까지 했군요. 아, 그 시합 전날 공격수가 무리하면 절대 안 되는데. 아.
저기 있었으니까는.
자, 이 세트 들어갑니다. 코트 체인지 했지요? 네. 이 세트는 로데오 서브. 네, 여기는 대한민국 족구 사십 대부입니다. 성남파워 대 로데오, 로데오 대 성남파워. 밀기, 자수비 걸렸다. 아이고. 자, 우수비 안웅기, 이희만, 체이수. 득점이죠? 아웃입니다. 네, 지구가 공을 잡아 당깁니다. 바운드가 되지 않아요. 아, 체이수 선수 발에는 뭐 무기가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변칙을 숨긴 정석족구. 아, 따! 네, 이야, 이 네트가 도와주는군요. 네, 이 점.
뭐야, 뭐야?
일 점 판정 났습니다. 어우, 서브가 네트를 맞고 서브 에이스가 됐죠.
일 점 올렸죠?
아, 백 좋네요. 아, 이번에는 B를 예측했으나 예, 정확히 맞지 않았습니다. 자, 육 대 오로 다시 재역전에 성공하는 로데오. 아, 좋습니다. 안웅기 우수비 리시브 좋아요. 와, 어우, 서브가 다양하게 깊게 낮게 잘 하는군요. 붙었다. 아, 네, 오버가 아닌가 봅니다. 네, 팔 대 육.
전내부 사 강전 진행합니다. 전내부 사 강전 마장 A 대 행담성당, 행담성당 대 마장 A 팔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아, 이건 서브로 공격권을 따온 거죠. 역시나 서브의 중요성. 야! 브라질리언 킥 성공! 네, 저 킥을 누구한테 배웠나요? 장한빈 선수가 저거 썼던 것 같은데. 네, 제이수. 네, 올해 오십 대부 선수가 저걸 쓰는군요. 이야! 어우, 어, 왔나요? 아, 역시 사십 대부의 순발력. 한 번 더! 자, 즐거운 경기 즐겁게 잘하고 있습니다. 양팀. 강타죠. 에, 세 개를 같은 지점으로 내리꽂는 유건성.
아웃! 네, 구 대 구. 어, 이 세트는 손에 땀이 나게 하죠. 아, 자, 이제 종반부로 접어드는 점수.
자, 이 코트에서 승자팀 바로 저, 이 코트 승자팀 오 분에 가겠습니다.
야, 사이드라인에 서브 좋다. 이렇게 하면 공격권이 다시 오죠.
오 분에.
야, 자, 다시 한 번 더. 와우! 됐나요? 어, 인플레이. 아, 박찬호 수비의 연타 수비력. 자, 요번에는 와우! 야, 이거 카메라 잡혔죠? 와, 이만 체이스 컴비. 이런 공격을 할 수 있는 공격수가 네, 사십 대 부에도 거의 없는데 오십 대가 하네요. 네, 체이스. 와, 자, 십 대 구로 한 점 앞서갑니다. 아, 수비 잘하는 세타 각순신을 뚫었어요. 오케이. 네, 유건성 정타죠. 네, 사십 대부 주 공격 루트가 됩니다. 저런 공격은. 네, 파워 수비 저 정도는 막아줘야 되는데 우측 라인 뚫렸습니다. 또, 어, 또 살렸죠. 살았어요. 네, 페인트 정말 예리합니다. 한 번 더. 야, 이번에는 two bound죠. 야. 네, 리시브 토스 공격 세 박자가 지금 맞아지고 있습니다. 파워. 네, 십일 대 십. 이 한 점, 아, 좋은데요. 일 세트 때 몸이 덜 풀린 것 같더니 이 세트에 살아났어요. 아! 이게, 아. 네, 십일 대 십일. 네, 지금 기교 족구 대 힘의 족구. 흡사 브라질과 영국이 붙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인플레이 됐습니다. 오케이. 네, 로데오는 이런 공격을 안 받아봤겠죠. 오십 대 부에서 많이 보던 경기인데 이게 실제 붙어보면 이런 플레이가 나옵니다. 네, 이게 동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 붙었을 때 로데오 같은 강팀도 네, 체이스 선수에게 쩔쩔 매고 있습니다.
네, 이걸 극복하고 이기나? 아니면 지구 삼 세트를 가나? 로데오 선수 지켜보겠습니다. 어, 리시버 좋죠, 이번에. 힘으로 뚫죠. 정타로 뚫죠. 네, 십이 대 십이입니다. 네, 기교 족구 대 힘의 족구. 네, 다시 바꾸겠습니다. 아르헨티나 대 독일전입니다. 네, 축구로 치면 네, 독일식 족구와 아르헨티나식 족구가 맞붙었네요. 자, 십이 대 십이. 어, 세타 요번에 안 됐죠? 아, 네, 십삼 대 십이. 자, 한 점 리드합니다. 로데오. 자, 여기는 파워. 어, 딱 섰겠죠? 아, 안 서네요. 잔디가 아니에요. 아, 이게 또 맨땅이네요. 아, 낮고 길게 줬는데 그게 넘어갔습니다. 네, 보이지 않는 범실. 십사 대 십이. 자, 로데오 게임 포인트예요. 자, 때리겠죠? 힘껏 아니군요. 네, 비껴차기, 네, 페인트였습니다. 아! 네, 로데오 수비 라인을 뚫래요, 체이스. 네, 오십 대부 top class 공격수. 네, 사십 대부에도 먹히죠. 네, 수비 토스가 받쳐준다면, 또 오늘 컨디션이 좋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플레이가 나왔을 텐데. 어, 그러나 공격력 후덜덜합니다. 멋집니다. 자, 다시 공격권 로데오.
어, 관내 팔 강, 관내부 팔 강전 대 그린 피닉스
네, 지키고 있었죠, 이번에. 김삼료. 길다! 아!
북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수비수들, 아, 안타깝네요. 이로써 성적을 못 거둡니다. <laughs> 네, 아, 아쉽네요. 희수 형님, 저를 선발로 썼어야죠. 아, 삼 등 못 들어갔네요. 네, 오늘은 저는 촬영으로 만족합니다. 네, 아, 많이 아쉬워요. 아, 네, 상금도 잃고, 네, 성적권에서도 멀어졌습니다. 네, 오늘은 공동 칠 위.
자, 로 데 오 사 강 진출 축하합니다. 네. 네, 저의 소속팀 성남파워. 아, 네, 아쉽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오늘 컨디션들이 덜 좋아 보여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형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둘, 셋,
아.